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윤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철근 등 건축자재비 상승과 이에 따른 해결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최근 아파트를 짓는 대규모 건축 현장을 비롯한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등을 건축하는 소규모 현장에 이르기까지 철근을 비롯한 창호, 철물 관련 자재뿐만 아니라 복제 등 관련 자재 가격이 가파르게 올라 이러한 건물을 짓는 건축조와 회사의 어려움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특히 이러한 문제는 관련된 자재값이 오르기 전 가격으로 공사 계약을 체결한 현장이나 해당 회사도 오른 공사비를 감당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새로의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등을 건축하려는 현장과 건축주들에게도 문제가 되고 있어 이러한 상황과 이에 대한 해결 방법 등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특히 상가주택, 단독주택 등 건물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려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최근 건축 현장 상황에 대해서 특히 철근 대란과 파업 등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최근 건설 현장은 여러 악재들이 겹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것은 여러 언론에서도 보도된 바와 같이, 철근 값이 거의 두배 이상 폭등하더니, 덩달아서 철제와 금속 관련 제품인 창호와 각종 철물, 그리고 목재 값이 오르는 데다, 이제는 시멘트 값이 올라 공사가 중단되거나 공사비 조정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또 레미콘 골조공사를 담당하는 철근 콘크리트와 타워크레인 노조의 임금협상에 따른 파업과 심지어는 콘크리트 펌프카 업체마저도 파업에 동참함으로써 일부 언론에서는 건설산업을 넘어 국가 경제를 위협하는 수준이라고까지 경고를 할 정도입니다. 이 가운데 이미 여러 언론에 보도된 바와 같이 금년 초 톤당 70여만 원이던 철근 값이 140여만 원까지 뛰어올라 두 배가량 폭등한 데다 사재기 열풍 등으로 철근을 구하지 못해 현장에서는 발을 동동 구르는 상황인데 사실 상가주택과 같은 소규모 민간공사 현장의 경우에는 아직도 이러한 건설 자재값 상승과 특히 레미콘. 콘크리트 펌프카 운전자들의 파업으로 공기를 맞추기 어려운 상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최근 들어서 일본산 철근이 들어오는가 하면 정부와 업계가 철강 원자재 수급 안정 관계부처 TF를 열고 관련 산업의 수급 고충을 해소하기 위해 생산량을 늘리기로 한 데다 현대제철과 동국제강 등 국내 제강사들은 설비 보수 일정도 미뤄가며 철근 생산을 최대화함으로써 약간씩 진정되고 있으나 이러한 효과도 대형 건설 현장에 비해 상가 주택 등 소규모 건축 현장은 아직까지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는 공사 진행상 이미 폭등한 값에 철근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고 또 상승한 자재를 사용한 목공, 설비, 전기 등 전문업체가 공사비를 올려주지 않으면 공사를 더 진행할 수 없다고 아우성인데 관급공사인 경우 물가상승에 따른 공사비와 심지어 공사 기간까지 보전받는 데 비해서 상가주택과 같은 소규모 민간공사의 일부 건축주들이 이를 인정해주지 않으려는 경우도 있어 마찰을 빚기도 하는 실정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새로의 건축을 하려는 건축주나 새로의 시공 계약을 하려는 시공업체의 딜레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보이는데, 이상과 같은 현상은 철근 등 자재값의 상승 이전에 계약된 공사의 경우지만 이러한 상황은 곧 공사 착공을 예정 중인 많은 건축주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관심을 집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공사비인데 철근 등 자재비가 두배 이상 뛰어 오르고 덩달아서 다른 자재비까지 오른다는 소문으로 얼마나 공사비가 증가될지 염려스럽기 때문인 것이죠. 사실 이러한 염려는 곧 건물을 지으려는 건축주뿐만 아니라, 서류 공사를 수주해서 계약을 하려는 시공업체나 관련 하도급 전문업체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도 자재비가 가파르게 오르기도 하고, 자재를 구하기조차 어려워지자 도대체 어떤 가격으로 공사 견적서를 제출하고, 적정한 공사비로 계약하느냐는 불안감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정보공사나 대형공사의 경우 공사 계약서에 물가 상승했다는 공사비 보전 조항을 명시하지만 소규모 민간공사에서 이러한 조항이 유명무실한 상황에서 수주를 하지 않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공격적으로 수주에 나서기도 염려스럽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문제는 새로이 건축하려는 건물에 해당되는 문제지만 우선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은 위에서 잠깐 언급한 바 있는 이미 수주된 공사 계약에 관한 것으로 발주한 건축주가 이를 반응해주지 않자 일부 건설회사에서는 공사 계약을 포기하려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는 것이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철근값 하락 추세에 관한 것인데 사실 이러한 건축용 자재뿐만 아니라 모든 물가나 인건비는 매년 상승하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다 보니 매년 공사비도 상승해 왔는데. 금년 철근 파동의 경우는 특별한 경우인 것이죠. 그러니까 보도된 바와 같이 코로나 19가 어느 정도 진정 기미를 보이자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적으로 철근 등 원자재 수요가 늘어나는 데다 중국에서 수입이 중단되고 현대제철 당진공장의 고장과 설비 교체 작업 등으로 철근 생산량이 급감하자 일부 유통업체 등에서 사재기까지 행해져 일시적으로 철근값이 폭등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로 말미암아 아파트 수급에 차질이 생기거나 아파트값 상승 등으로 이어져 사회문제로까지 확대될 조짐을 보이자 정부가 나서서 사재기를 단속하는 등 정부와 업계의 노력으로 상승하는 추세는 진정되어 지난달을 기점으로 가격 하락 추세가 뚜렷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추세는 장마와 정부, 업계의 노력으로 금년 초에 톤당 70여만원 수준까지는 내려가지는 않더라도 8월경부터는 차차 정상화될 것이라는 예상을 하기도 하던데 이러한 철근값 파동 사태는 그렇게 오래 계속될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나중에 공사할수록 공사비가 더 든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와 같이 금년 들어서 일시적인 요인으로 철근값을 비롯한 원자재 값이 상승했지만 사실 건설용 자재뿐만 아니라 모든 물가와 인건비는 매년마다 오르는 것은 기정사실로, 이로 인해서 공사비도 매년마다 어느 정도씩 상승했는데, 또 중요한 변수가 있는데, 이는 각종 규정과 법규의 개정 또는 강화가 공사비 상승에 요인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건축법, 주차장법 등과 관련한 규정 등은 사회 구조의 변화와 매년 발생하는 대형 화재나 건설 안전 사고 등으로 매년 물가가 하락하기보다는 상승하는 것처럼 이러한 관련 법이나 규정도 완화되거나 약화되기보다는 매년 강화되는 방향으로 개정되다 보니 바로 이러한 것은 공사비 증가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차량의 증가로 주차장법은 지속적으로 강화되어 왔고 문콕 방지 차원에서 주차 폭이 늘어났으며 예전에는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과 같은 소규모 건축은 거의 대부분 건축주 지경으로 공사를 할 수가 있었지만, 포항지진 사고 당시 피로티 구조물의 붕괴로 이제는 거의 모든 공사를 건축주 지경이 아닌 건설업 면허를 가진 종합건설 회사만 시공할 수 있도록 개정되었고, 또 상가주택과 같은 피로티 건물은 구조 감리가 새로 신설되었습니다. 최근에도 대형 화재 사건이 빈발하자 일정 건물의 외부 창은 방화창으로, 단열재도 준불현 단열재의 사용 규정이 바뀌었고, 이와 같은 것은 철거 공사 사고로 일정 규모 건물의 철거 공사는 철거 감리를. 지하 굴토 작업으로 인한 인접 건물의 피해 사고가 발생하자, 일정 깊이 이상 굴착하는 건물에는 굴착 감리가, 소방 사고로 인해서 소방 감리 등 사회의 변화와 각종 사고 발생 등으로 계속적으로 새로운 규정이 신설되거나 법이 개정되었는데, 이러한 규정은 지속적으로 강화되면 강화되었지 완화해주거나 약화되지 않을 것은 명확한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공사 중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소음이나 비싼 먼지 발생, 인적 건물의 피해 등에 따른 민원도 사회 구조와 주민들의 인식의 변화로 예전에 비해서 더 확산되고 있는데, 이는 어쩔 수 없는 상황 변화로 이로 인해서 공사 비의 증가는 무시하지 못할 정도이고 또 공사 기간이나 공사 방법 등 공사가 더 까다로워질 수도 있는 등 공사에 미치는 영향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결국 이러한 매년 물가와 인건비 상승, 각종 규정과 법규의 강화, 그리고 현장 주의로부터 미원 발생 증가 추세로 공사를 늦게 시작할수록 더 공사하기가 어려워질 것이라는 말도 나오는데 이러한 의견도 건물을 지으시려는 건축주들에게는 참고할 만한 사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합리적인 공사 계약 방법에 관한 것인데, 이와 같이 철근 값이 폭등하자 위에서 잠깐 언급한 것처럼 최근 바로 건물을 지으시려는 건축주들과 공사를 수주하려는 업체 모두 공사 계약을 꺼리려는 경향이 있는데, 며칠 전 당사는 아래와 같은 방법으로 공사 계약을 체결하였는데, 이는 건축주나 업체 모두에게 그나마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되었습니다. 즉, 철근 자재 값이 계속 유동적이고 특히 최근 철근 값이 진정되는 추세이므로 공사 계약하는 전체 공사비 가운데서 철근 값을 제외시켜 철근이 반입되는 때마다 그 철근 값을 건축주가 직접 처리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이는 통상 공사 계약 시 모든 자재비나 인건비는 당시의 단가를 적용해서 공사비 내역서를 만들고 그 금액이 공사 계약 금액이 되는 것인데 이 경우 앞으로 철근 값이 지속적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많고 또 철근은 전체 물량을 공사 계약 시 일시적으로 다 반입하는 것이 아니라 골조공사 기간 중 단계적으로 들여오므로 그때마다 단가를 적용하겠다는 것으로 이는 일종의 건축주 지급자제라고 볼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정부 공사의 경우에 관급자재라 해서 일정 자재의 경우에는 조달청에서 자재를 공급해주고 있는 것인데 사실 자재의 구입이나 단가 조정 등 철근 조달에 관한 것은 시공자가 주관하면서 건축주는 단지 그 비용만 담당하는 것으로 이같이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건축주나 시공자 모두에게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어서 합리적일 것이라는 판단으로 이같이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 경우 시공자에게는 철근 자재비만큼의 관리비나 회사 이윤이 배제되는 문제점이 있기는 하지만, 금년과 같은 이상 상황에서는 그나마 이같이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 생각되는데, 이 방법은 이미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현장에서 폭등한 철근 값을 생산하는 방법으로도 사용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철근 등 건축 자재비 의 상승과 이에 따른 대책에 대해서 첫 번째로 최근 건축 현장 상황, 철근 대란과 파업 등에 대해서 두 번째로는 이제 곧 건물을 지으려는 건축주나 공사 계약을 하려는 시공업체의 딜레마에 대해서 세 번째로는 철근값의 하락 추세 또네 번째로는 나중에 공사할수록 공사비가 더 들어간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합리적인 공사 계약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봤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이 일어나지요. 최근에만 하더라도 광주 재개발 건축 현장의 철거 공사 사고, 쿠팡 물류센터 화재 사건, 또저 멀리 미국에서 아파트 붕괴 사고 등으로 많은 인명이 희생되어 사회 문제로까지 비화가 되고 있는데 정말이지 이러한 사고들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비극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 아무도 예견하지 못했던 최근의 철근값 파동과 대란으로 건축을 하는 건축주를 비롯한 공사업체 관계자들의 애로사항은 무시하지 못할 정도인데 물론 이런 데 대해서 정부를 비롯한 관련 업체들의 사전 예방이나 조치도 중요할 것이고 특히 내 집이나 건물을 지으시려는 건축주들의 대비도 중요할 것 같아 보여서 최근의 상황과 대책 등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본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시기를 바라며 혹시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면 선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더 자세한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